신청하셨죠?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에프더블유 신상 new 버전으로 나왔어요. 어떻게 조작하는지 먼저 알려드릴게요. 우리는 일단 우핸들이에요. 이거 이걸로 방향을 전환하는 거예요. 알겠죠? 네, 이렇게. 그리고 요 차체 자체가 사륜구동입니다. 근데 자동으로 안 가요. 두 발로 가야 돼요. 육륜 구동이 됩니다. 육륜. 그리고 앞에 누가 있다. 요거를 하시면 돼요. 자, 눌러보세요. 하나, 둘, 셋, 빵빵. 알겠죠? 그리고 하다가 뭐 문제가 생겼어요. 엄마한테 전화기가 있죠? 블루투스가 아니지만 유선 전화기. 이걸로 전화를 할 수 있어요. 전화해보세요, 엄마한테. 어, 엄마 나 태워, 태우러 갈게. 태우러 갈게. 이렇게. 자, 시승 한번 해볼게요. 시작! 아, 앞으로, 앞으로 오세요. 자, 시작! <laughs>
이분 면허 없는 것 같은데요? <laughs>
어, 뒤로 가야 돼. 그렇죠? <laughs> 앞으로 와야 돼, 이솔아.
이 사람 어떡하지?
<laughs>